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오늘 한 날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무엇보다도 깨어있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굳게 서게 하시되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앉는 곳과 서는 곳과 나가는 곳과 들어가는 것이 주의 손에 달려 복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생에 순간순간 모든 일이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허락하시되 악한 것, 더러운 것, 추한 것을 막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탄식도 들으시고 소원도 들으시되 야베스의 하나님, 주의 손으로 복에 복을 더하시되 지경이야, 지경뿐만 아니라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돌봐주시고 이끌어주심을 누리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되 강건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감사를 받으시옵소서. 건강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운영하는 일이 잘 되어지게 하시고 청약한 일이 꼭 이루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건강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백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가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트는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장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소식 알리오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원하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그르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놀라운 이 소식 알리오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로마서 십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일 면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아멘. 아, 오늘도 예수 이름의 권세로 온전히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지난달 이십구일 서울시청 민원실에 한 남성이 물어볼 것이 있다며 민원 담당 공무원을 찾아왔답니다. 담당자는 필요한 일이 있기에 왔는가 해서 어, 맞았는데 이 남성은 민원실을 찾아온 이유를 정확하지, 정확하게 이야기를 못하더랍니다.
담당자는 도움이 필요한 분이라고 생각해서 이것저것 물어봤지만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파악할 수 없었답니다. 얼마간 대화가 끝나고 남성은 주저주저 하더니 자신의 주머니에서 무엇을 꺼내더랍니다. 그가 들고 있었던 것은 꼬깃꼬깃한 세 번 접은 오천 원짜리 지폐였답니다. 이 남성은 고맙다라고 하며 그것을 담당자에게 내밀었습니다. 공무원은 돈을 받을 수 없다며 돌려주었지만 이 남성은 고맙다며 돈을 두고 민원실 밖으로 뛰어나갔답니다. 이날 담당 공무원이 받은 것도 아니고 안 받은 것도 아닌 이 지폐는 다음 날 서울시 감사위원회로 넘어갔답니다. 이 남성은 그저 감사에 표시를 한 것뿐일지 모르겠지만 이 돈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laughs> 법률, 청탁금지법 및 서울특별시 공무원 행동강령상 받아서는 안 되는 금품에 해당되었기 때문이랍니다. 청탁금지법 제구 조 이 항에 따르면 공직자 등은 금품 등을 받았으면 제공자에게 바로 돌려주어야 하고, 돌려주었을 뿐만 아니라 돌려준 다음에도 돌려준 사실을 금품 제공자의 인적사항을 역시 신고를 해야 한답니다. 그런데 그날 돈을 던지고 나간 이 남성의 신원은 끝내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찾아도 난감한 일이 청탁금지법상 금품 제공자 역시 신고 대상으로 관할 법원에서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서울시 관계자는 고마움을 표시해 준 것은 감사하지만 받는 사람도 주는 사람도 모두 처벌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금품 액수에 관계없이 주는 사람, 받는 사람 모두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는 만큼 고마운 마음은 마음으로 표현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참 살벌한 세상일 수 있습니다. 또 반칙 없는 세상이어야 한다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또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오천 원짜리는 걸러내고 오억 원짜리는 삼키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자연스럽게 고마운 마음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하겠다는 소박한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팔월의 주제, 겸손을 소주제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의 도움을 도운 사람을, 나의 성공을 도운 사람을 알아준다입니다. 즉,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바울은 로마 교회에 문안하기를 요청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았을 때 매우 독특한 형식에 틀림없습니다. 로마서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신칭의의 신앙 내용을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십이 장에서 십오 장까지의 생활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십육 장에는 바울이 로마 교회에 뵈뵈를 천거하는 내용과 함께 인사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바울이 로마에 있는 많은 개인과 집단의 문안 인사를 부탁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바울이 기록한 이름들은 대개 그와 개인적인 특별한 관계에 있거나 교회를 위해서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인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읽는 사람들이 그들에게 문안함으로 그들의 헌신을 기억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문안하라는 말이 무려 열일곱 번이나 사용되었습니다. 여기서 문안하라는 말은 본래 팔을 접는다는 말입니다. 팔을 접는다. 팔을 높이 들고 접으면 경례하는 것입니다. 팔을 상대방을 붙들고 접으면 포옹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자신에게 끌어들이는 것이니 인사하는 것이고 맞아들이는 것이고 환영하는 것이지요. 우리말로 하자면 간단하게 인사하라는 말입니다. 신약 성경에 이 인사하다는 말이 보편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십구 번이나 사용되었는데 그 중에 바울 서신에 사십일 번이 사용되었습니다. 바울이 인사를 중요시하는 매우 예의 바른 사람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면서도 인간적인 따스함을 잊지 않았다고 하는 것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사람들에게도 인사를 전해달라고 한 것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에베소서, 갈라디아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로마서 모두 교회에게 보내면 그 편지를 옛날 공무원들이 공문이 내려오면 회람을 하는 식으로 돌려 읽었었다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이천 년 전 당시에 인사를 나누는 방법은 매우 제한되었습니다. 핸드폰 없었습니다. 카톡 못했습니다. 사람이 직접 가서 만나야 하고 편지도 귀했습니다. 편지가 오면은 이 편지를 돌려 읽던 그런 시대입니다. 이천 년 전 이야기입니다. 이 편지를 받은 사람들에게, 여기 기록된 인물들에게 바울의 개별적인 인사를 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인사를 받는 당사자가 이 편지를 읽지 못하는 경우를 생각하여 그럴 때 자신을 대신하여 그 사람들에게 인사를 전해달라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 교회를 위하여 수고한 분들의 수고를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삼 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좀 천천히 다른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그들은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내 목숨을 구해준 사람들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이방 사람의 모든 교회도 그의, 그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리고 그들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에도 문안하여 주십시오. 오 절 후반절은 나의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도 문안하여 주십시오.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를 믿은 첫 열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육 절, 여러분을 위하여 수고를 많이 한 마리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칠 절, 나의 친척이며 한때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그들은 사도들에게 좋은 평을 받고 있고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입니다. 팔 절, 주 안에 있는 나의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구 절 전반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구 절 후반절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십 절 전반절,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받는 아벨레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십 절 후반절, 아리스도불로의 가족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십일 절 전반절, 나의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십일 절 후반절, 주님 안에 있는 나깃수의 가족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십이 절 전반절, 주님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십이 절 후반절, 주님 안에서 수고를 많이 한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십삼 절, 주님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그의 어머니는 곧 나의 어머니이기도 합니다. 십사 절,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르도바와 허마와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십오 절, 브롤로고와 율리아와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십육 절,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이름과 인사를 전해달라고 합니다. 서로 반갑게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서로를 축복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무엇을 문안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다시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한 것을 문안하랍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마리아가 정확하게 누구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로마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해도 그가 누구인지 로마 교회는 다 알 수 있는 정말로 많은 수고를 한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수고하다는 말은 지치도록 힘들게 힘써 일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한마디로 매우 열심히 일한 것을 뜻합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매우 피곤하고 지칠 정도로 수고한 것이 무엇인지도 우리는 짐작할 수 없습니다. 선교를 위한 후원이었는지 병자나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 수고를 높이 평가한 것으로 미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마리아는 교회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였습니다. 바울은 이런 마리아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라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특히 사랑을 위한 수고 없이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문제는 적게 수고하고도 크게 인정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만이 문제입니다. 당시 로마 교회 안에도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열을 일으키며 올무를 놓아 경계하고 멀리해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배를 섬기는 것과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진짜 무난하고 인정해 주어야 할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한 일을 진심으로, 그러나 과하지 않게 인정하고 칭찬, 칭찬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칭찬에 굶주리지는 말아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강건하여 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안에서 함께 수고하고 애쓰는 사람들을 인정해 줄 수 있게 하옵소서. 그러나 역시 교회 안에서조차도 자기 배를 섬기고 그럴듯한 말과 아첨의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말씀을 거슬러 분열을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로 진정한 사랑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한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지만 어렵다는 것을, 어렵지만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주님, 하늘의 상급을 바랄 뿐만 아니라 서로를 세워주고 도와줄 수 있게 하옵소서. 그러나 사람의 인정에 굶주려 자기가 한 일을 부풀리고 자랑하려는 어리석은 마음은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지금까지도 수고하고 애쓴 모든 이들의 그 수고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앞장서서 섬기고 수고하는 장로님들 복되게 하시고, 모든 권사님들 강건케 하시고, 뒤에서 아이들을 섬기는 모든 교사들과 또 수고하는 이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내일 주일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수가 없다 할지라도 모이는 일에 더욱 지혜를 발휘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가운데 있지만 더욱더 지혜를 다하여 함께 예배하고 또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소홀히 되지 않는 내일 주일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다른 이의 사랑의 수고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또 우리 교회가 사랑의 수고뿐만 아니라 믿음의 역사와 소망의 인내도 있게 하시고 이 사회가 서로를 인정해주고 배려하는 사회가 되어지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